분이서 매출을 3,500을 하신 거예요?
아니, 각자, 각자.
2인당? 각자 3,500, 3,500?
예.
그러니까 3,000 더 위였던 거죠. 3,500.
3,400, 500 정도 봐.
와, 말이 안 되네, 진짜. 한번 여쭤보고 싶고, 일을 어떻게 하시고, 좀 광고를 어쨌든 예산을 3, 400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광고를 3, 400을 까시고
네, 예, 네,
그걸로 이제 콜을 받으셔서 뭐 현장에서 그 바로바로 만나시는 거예요?
네. 아니죠. 일단 전화 상담을 하고, 네, 전화 상담을 해서, 근데 이제 단기는, 일반 임대는 그것도 케바케지만 단기 임대는 아무리 늦어도 일주일 안에 입주가 무조건 돼야 돼요.
전화 상담을 하시고.
근데 요즘 들어서 특히나 입주 날짜가 뭐 한 달 뒤다, 두 달 뒤다 이런 손님들이 문의를 오더라고요. 근데 모르시니까 그분들은.
그쵸, 잘 모르시.
근데 그분들은 만나봤자 시간 낭비되는 거고 서로가 집 구경하는 것밖에 안 되니까 그분들은 커트 치고 이제 만날 수 있는 사람들만 만나서
아, 그런 거죠. 아, 근데 400만 원 정도 직방만 하세요?
직방 다방 같이 하고 있어요.
아, 직방 다방을 깔면은,
그러니까 3, 400이라는 게 지금 저희가 두 명이서 하고 있거든요. 하다가 얼마 전에 한 명이 들어왔는데 이제 한 사람당 평균 3, 400이고, 그러니까
아, 그러면은 300, 300, 300이면은 한 이제 팀에 이제 사장님 그랑 같이 이제 동업하시는 분하고 한 800만 원 쓰고 계시는 거예요.
네, 네. 둘이서 할 때는 그랬었죠. 그러니까 이게 약간 다른 게 왜 3, 400이냐면 다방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100개를 해서 45%인가 정도 할인을 받아가지고 3개월 해서 100개를 까는데 광고를 하는데 1,500을 달라 하더라고요.
아, 어,
그러면 1,500이면 3개월이면 그게 500, 500이잖아요. 아, 1000, 아, 500이었고 계산이 어떻게 됐더라? 그렇고 그리고 직방을 저희가 한 사람당 2, 300, 200 정도에서 첫째 달, 둘째 달은 좀 많이 나갔고,
2, 300.
잠깐만요. 제가 이거 결제
그쵸, 그게 이렇게 프로모션 할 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만 해준대요.
어,
할 때마다 조금씩 달랐던 게 직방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그렇게 쓴 게 아니라 처음에는 결제를 나눠서 몇 번을 해가지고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얼추 우리가 잡았을 때 광고 예산이 한 사람당 한 3, 400 나오더라. 이렇게 하면.
아, 3, 400 정도.
네.
자리는 몇 개 정도 썼어요? 원룸 몇 개, 빌라.
직방 같은 경우에는 다방은 그게 통합되어 있어요. 아파트 10개를 서비스로 줬나?
아, 네네네.
그렇고 오피스텔이 들어가 봐야 아는데.
지금 120개 광고를 하고 있어요.
어,
100개를 광고인데 여기서 서비스를 준 게 아파트를 추가로 10개를 했다 한번. 그거 지금 20개잖아요. 그리고 일반이 빌라 원룸 다 통합이 돼 있고 직방이랑 다르게. 오피스텔은 지금 뺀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아파트로 바꾼 것 같아요. 관리하는 친구가.
아, 예, 예.
이렇게 해서 이게 일반 다방이 아니라 프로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네, 결제 내역이 있었고 여기는 다방은 좀 다르더라고요. 직방은 바로바로 나오는데
어, 한 100, 그 정도, 120개 정도.
네, 네,
120개 정도를 까시면은 콜이 하루에 몇 개 정도 나와요?
네. 우리 뭐 많이 올 때는 진짜 한 30개도 오고 직방 다방 합쳐서 네.
다방에서요? 다 합쳐서. 근데 다방이 좀 더 오나요? 직방이 많이 오나요?
여기는 다방이 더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개수 차이가 우리가 지금 직방이 조금 조금씩 바뀌었지만 보통 원룸 20개, 뭐 빌라 20개, 어떨 때는 원룸 30개, 빌라 30개, 35개, 35개까지 한 적도 있고.
그럼 전화를 정말 많이 받으시겠네요, 하루에. 업무량이. 업무량이 대단하시네요.
전화를 엄청 많이 하죠.
<laughs> 그렇죠.
네,
전화를 엄청 많이 하시고, 현장 안내하시고,
네, 네. 일단 손님을 통화를 해요. 일단 만나는 게 우선이에요. 만나기 전부터 이래서 안 된다, 저래서 안 된다, 이 집은 나간다 이래버리면 오지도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 부동산이 강남에서 제가 알기로 400개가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부동산만 따로 그 사람들이 우리만 광고하는 것도 아니고 일단은 만나는 게 저는 50%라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아, 예.
만나서 풀어가는 거예요. 하나하나씩. 일단 그 집은 무조건 보여줘요.
아, 어,
다방은 안 보여줘도 상관이 없어요. 그냥 계약됐어요. 그랬던 때. 근데 직방은 제재가 심해요. 그랬다가 이분이 신고해버리면 광고 다 내려가고 피해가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렇죠.
직방 손님들이 다방은 뭐 50만 원 후려칠 거 직방은 2, 30밖에 안 후려치는 게 직방 손님들이 좀 질이 좀 좋다. 다방보다.
근데 똑같이 느끼네요.
예.
저희도 직방 손님 질이 좋아서 직방을 버릴 수가 없어요.
예. 예. 그렇다고 해서 다방을 또 버릴 수도 없는 게 다방은 좀 마음이 편하게 우리가 일을 할 수가 있고 또 다방은 제재라는 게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근데 또 계약을 하다 보면 의외로 다방에서도 좋은 손님들이 은근히 걸려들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방과 직방을 이래서 난 직방만 할래, 이래서 다방만 할래 이렇게 구별져서 할 수는 없고 무조건 같이 가야 되는 세트라고 봐요. 제가 느끼기에는.
근데 저는 정말 이게 너무 말이 안 돼. 이렇게 지금 부동산을 얼마 안 하셨는데 매출을 이렇게 잘 하시고 이렇게 일을 잘 하시는 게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동행하시는 같이 그 일하시는 분이 원래 부동산 사장님이신 건가요?
아니요. 입사 시기가 일주일 차이 나요.
아, 그럼 거기서 만나신 거예요? 처음에 그, 아, 원래 친구는 같이 부동산 해보자 하고,
아니요, 원래 친구예요. 네. 처음에 소속으로 들어갔죠.
아, 소속으로.
네. 모든 부동산이 5대 5예요.
아,
근데 이제 그 부동장님 계시는 데는 7대 3이라 했잖아요.
네.
근데 7대 3인데 이것도 케바케인 게 솔직히 제 생각에는 5대 거의 대부분이 5대 5지만 광고를 얼마나 이 부동산에서 쓰느냐. 거기서 광고비를 다 내는 거잖아요. 우리는 50%다 가져가는 거고, 거기가 광고를 엄청 많이 하고, 좀
그렇죠. 그렇죠. 광고를 얼마나 주나요? 보통?
광고를 한 달에 한 2천씩은 1, 2천은 그냥 쓸 거예요.
인당 그럼 얼마 정도 떨어져요?
분배를 정확히 해주는 게 아니라 일 잘하는 사람 위주로, 계약 잘하는 사람 위주로 밀어주죠.
아,
고가든 뭐든. 그렇기 때문에 그게 좀 가능했고, 또 그때는 중개만 하면 되잖아요.
그런 시스템이구나.
내가 상담할 필요도 없고 중개만 하면 되는 상황이고, 그 시간에 맞춰서 알아서 내가 움직이게끔 이게 중간에서 그 역할을 해주시니까, 센터 역할을 해주시니까, 그래서 이제 그것도 가능했고, 매출이.
네.
지금은 이제 입금제다 보니까 매출도 3천까지는 힘들어요. 솔직히 2천 정도 보거든요. 네, 지금은 입금제로.
아, 지금 입금제로.
입금제. 왜냐하면 전화 상담도 해야 되고 내가 스케줄 조정 다 해야 되고 일단 중요한 건 광고비를 거기만큼 안 쏟으니까.
아, 그럼 그때는 광고를 되게 편안하게 많이 하셨겠네요.
예. 광고를 저희가 안 해요.
아, 자기네들이 이렇게 해주고 직원들을 그냥 이렇게 매칭만 해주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이 방 이렇게 손님 이렇게 이렇게.
예. 근데
아, 그 시스템이 되게 진짜 좋구나.
대부분 그렇게 할 거예요. 좀 큰 것들은 단기 임대.
어,
근데 문제는 금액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중개가 힘들죠. 왜 손님을 잘 이제 어떻게 푸느냐가 이제 중요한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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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저는 이제
거기서 이제 스킬 차이가 난다고 생각해요. 아, 그 개인 매물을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단기는 좀 그런 게 없잖아요.
단기는 안 되죠. 네,
근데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사장님이 계약하신 호실들 좋은 것들 있잖아요.
네,
근데 그건 어쨌든 2, 3개월이면 나오잖아요.
네.
근데 그걸 이제 미리 알고 나서 계약을 시킨 방을 이제 2, 3개월 남았을 때쯤 내가 미리미리 광고를 해놓는 거예요. 그리고 임대인에게 이제 임차인을 통해서 내가 이제 진행을 하겠다.
어,
내가 거기 다른 손님 맞춰드리겠다.
음,
이렇게 이제 매물을 이게 그냥 전형적인 그냥 1차원적인 개인 매물이고, 영업 활동을 많이 하면서 이제 임대인님과 되게 친해지면은 임대인님이 저한테만 내놓죠.
아, 음, 네.
예, 그러면은 이제 좀 재미있는 상황이 생기죠.
아, 네.
임대인님하고 밥도 많이 먹고, 뭐 집에서 이제 있기도 하고.
음,
저는 개인 매물이 많아요.
아,
좀 영업하는 방식이 좀 달라요, 저는.
어,
그냥 손님 만나서 이렇게 하는 것도 있는데, 저는 임대인님하고 이렇게 관계를 많이 다 지내고 관리를 많이 해서 개인 매물이 많고, 손님이 내 개인 매물을 보고 오게끔 저는 손님을 땡겨요.
아, 그게, 음,
그러니까 제 매물이 에이스니까 다른 데 가봤자 다시 돌아올 걸 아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제가 매물이 좋은데 자신이 있는 거죠.
음, 그렇죠. 좋네요.
네, 그래서 그런 쪽으로 저는 일을 해요.
어, 아, 괜찮네요.
네, 근데 그걸 추구하는 게 저희 지금 대표님하고 저랑 그거를 지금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요.
음, 사실 저는 전세를 해볼 생각을 안 했던 게 어차피 단기 임대랑 일반 월세랑 나오는 수수료는 똑같은데 뭐하러 굳이 꼼꼼하게 보시는 분들 막 몇 번 만나야 되고 또 뭐 대출 알아봐줘야 되고 그걸 임대인한테 다 설득시켜야 되고 버는 돈은 똑같은데 왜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죠.
사실 모르니까. 근데 들어보니까 전세가 아, 내가 생각했던 게 다가 아니구나.
오늘 얘기 들어보니까 아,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얼마나 일하세요? 근무 시간이 어떻게 되세요?
사실 입금제 옛날에 저는 10시 출근해서 7시 퇴근이에요. 거기는 출퇴근 때 한번 얼굴 비춰야 되거든요. 근데 좀 하다 보니까 굳이 왜 실용적이지 않게 출근을 해야 되지? 가면 대표도 없고 아무도 없는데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청소하러 가나 내가? 청소부인가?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 현장 상황 바로 나갈게요. 안 가고 지금 같은 경우에도 보통 한 8시 반쯤에 일어나서 9시, 10시쯤부터 상담이 들어와요. 그러면 전화 통화하고 집에서 보통 11시, 12시에 나와서 미팅하고 미팅 잡히는 시간대에 움직이고 그 다음에 남는 시간에 집 사진 찍고 임장하고 이렇게 해서 뭐 보통 한 5시 전에 퇴근을 하게 되더라고요. 입금제를 하니까.
두 분이서 매출을 3,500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각자 각자.
인당? 각자 3,500, 3,500?
예, 예, 또 직원이 그쵸.
개인으로.
그때 당시엔 직원이 또 없었어요.
매출 3,000.
지금 직원이 10명인가 12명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3,000 더 위였던 거죠. 3,500.
3,400, 500 정도 나와요.
와, 말이 안 되는데 진짜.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5대5로 나눠가는 거니까.
아, 너무 아깝다. 3,500인데 3,500 다 가져가셨어요.
어, 그렇죠. 근데 입금제는 그렇게까지는 안 돼요. 내가 개인적으로 다 이거 사진 찍고 광고 올리고 뒤집고 미팅하고 상담하고.
그렇구나. 이게 다 역할을 이렇게 나눠주기 때문에 집중할 수 있는 거구나.
네. 근데 사실 입금제를 안 해봤을 때는 할 수 있을까? 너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데. 그랬는데 막상 해보니까 눈치라는 걸 안 보게 되잖아요. 내가 최선을 다 하는 거는 당연한 거고 쓸데없이 시간 낭비 안 해도 되고 내 자유 시간이 좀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좀 덜 벌어도 마음은 편하게 좀 더 즐겁게 일하고 있어요.
음,
뭐 그렇다고 해서 입금제가 좋다 막 그렇게 하는 건 아닌데 제 개인적인 입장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말하기로는 입금제 하면 무조건 게을러진다 라고들 하세요. 사실 그것도 저도 조금의 영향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날은 피곤한 날은 좀 일찍 들어가고 싶고 사람인지라. 그렇지만 그 안에서도 스스로 이제 좀 더 열심히 하려고 생각은 하고 노력은 하는 거고.
그렇죠. 사장님은 혹시 원래 이전 직종이 뭐 어떻게 되셨어요?
저는 사실 정말 많은 일을 했었어요.
아.
네, 좀 나쁜 일도 많이 했었고 사실 솔직히 말씀드려서.